에이아이의 업계에 있는 분들도 꼭 저나 하정우 박사의 생각과 같은 방향으로 생각을 갖고 계시지는 않아요. 음, 그런데 저는 어, 많은 부분 공감하는 부분이 있었고, 이분이 음, 비록 저는 정당은 다르지만 새 정부에 들어가서 에이아이 미래수석을 맡으셨잖아요. 어, 저는 좋은 성과를 내주길 바랍니다. 왜냐하면 이건 정쟁의 문제가 아니라 아까 제가 이 말씀드렸죠. 에이지아이 시대가 삼 년 내에 올 거다. 이 정도의 예측을 오픈 에이아이가 했다고요. 그러면 이 삼 년은 어쨌든 이재명 정부가 맡았어요. 그러면 여기는 여기서 에이아이를 발전시키고 하는 문제는 저는 정쟁의 차원을 넘어서서 어, 우리 대한민국 그리고 우리 후손에 대한 어떤 직무를 어, 이, 그 사명을 다하는 그런 성격이 있다고 생각해요. 저는 그러니까 음, 이재명 정부가 하정우 수석, 하정우 박사를 에이아이 수석으로 어, 모셨, 모신 것에 대해서 어, 저는 어, 상당히 어 이거는 잘했는데 이렇게 생각했어요. 만약에 제가 정권을 잡아서 저는 그런 일을 맡겼을 것 같아요, 이분에게. 그러니까 어, 저는 음, 이거는 정파를 떠넘어서 넘어서 어, 하정우 수석을 비롯해서 이재명 정부가 에이아이 시대 이 중요한 시기를 맡았으니 제대로 대응해 주기를 바랍니다.